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8월 4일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맺은말입니다. 먼저 6절에서 9절까지는 이 말씀은 신실하고 참되다, 내가 속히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10절에서 15절까지는 이 말씀은 인봉하지 말라, 내가 속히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이어서 16절과 17절에는 이 말씀은 예수께서 교회를 위해 주신 것이다 라는 말씀과 오라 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그 다음 18절에서 20절까지는 이 말씀에 더하거나 제하지 말라, 내가 속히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그리고 마지막 21절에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고 마칩니다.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에서 요한에게 말하는 천사는 새 예루살렘을 보여준 천사입니다. 따라서 6절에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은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일일 수도 있지요. 하지만 10절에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은 요한계시록 전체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6절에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일이라고 해도 그것이 가장 마지막 일이니까 요한계시록 전체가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이 됩니다. 17절에 나오는 신부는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성령과 교회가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 오라 라고 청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성령과 신부 그리고 듣는 자의 오라 라는 말은 주 예수의 속히 오리라 라는 말씀에 대한 화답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성령과 신부는 주를 향하여 오소서라고 요청하면서 동시에 목마른 자, 원하는 자에게 생명수를 받으러 오라고 초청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와 신부의 오리라 그리고 오소서라는 화답은 20절에 요한의 말로 나타나지요. 21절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닙니다. 이 책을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은혜이지요. 바로 그것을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우리는 반복되는 말을 통해 본문의 주요 내용, 핵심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이라는 말인데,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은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이며 지켜야 복이 있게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이 말씀은 때가 가깝기 때문에 인봉하지 말아야 하는 말씀이지요. 예수께서 친히 교회를 위하여 이 말씀을 증언하게 하신 것이며, 이 말씀에 무언가 더하면 재앙을 더하시고 이 말씀 중에 무언가를 제하면 복을 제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주 나오는 말씀은 이 말씀을 주신 분이 속히 오리라 라고 거듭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내용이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이기 때문에 속히 오실 수밖에 없지요. 또 그때가 가깝기 때문에 속히 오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속히 오신다는 그의 말씀에 성령과 신부 듣는 자는 오소서라고 화답합니다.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기회를 잡도록 목마른 자, 원하는 자에게 오라 라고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 전체의 결론은 첫째, 속히 오신다 하셨으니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이며, 둘째, 그가 주신 신실하고 참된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것이 됩니다. 비록 악인은 계속 악한 삶을 살겠지만 의인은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의인으로 살다가 힘들다고 악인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오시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주께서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베드로 후서 3장에 보면 주의 재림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답 역시 그때부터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장차 될 일이라고 계시된 것 중에 많은 것이 이미 눈에 보이고 있고, 따라서 주께서 언제 다시 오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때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베드로 사도 때에 그랬던 것처럼 주의 재림을 여전히 믿지 않고 있지요. 우리는 오신다는 말씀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화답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속히라는 말을 강조하신 이유는 이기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만일 주께서 아직 멀었다, 한참 기다려야 한다 라고 하셨다면 이길 수 있겠습니까? 주께서는 눈앞에 닥친 유혹과 핍박에 견디기 힘들어하는 교회에게 힘내라, 얼마 안 남았다, 조금만 더 견뎌라, 이렇게 위로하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을 읽고 듣고 믿고 지켜 행함으로 복받게 하려고 하신 것이지요. 물론 약속하신 대로 속히 오시겠지만, 그러나 사실 언제 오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할 일이 주께서 일찍 오시든 늦게 오시든 변함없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복 있는 자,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큐티 힌트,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8월 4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